안녕하세요. 파워운동생리학의 최대혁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운동과 호르몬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 신체에 호르몬의 반응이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 사람이 운동할 때 가장 최적의 그런 에너지원을 공급할 수 있게끔 만드는데, 우리 호르몬이 우리 인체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르몬이라는 의미는 그리스어로 일깨우다 또는 자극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호르몬은 우리 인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체의 구석구석 우리 몸속에 정보를 전달하고 자극하는 화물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활동하는 그런 물질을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의 몸에는 약 팔십여 종의 호르몬이 있으며, 이는 뇌를 비롯해서 부신, 소화관, 성기 등 내분비선이라고 불리는 일곱 개의 장기에서 주로 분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은 우리가 내분비계의 호르몬이 있고요, 신경계의 전달 물질이 있고, 또 면역계의 사이토카인이 있습니다. 자, 신경 내분비학을 보면요, 그러면 심폐계 또는 대사계 등 다양한 기능의 통제와 조절에 관련된 두 가지 항상성 체계는 신경계와 내분비 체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체계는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상호작용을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정보를 우리 몸에서 인식을 하면 그러면 적절한 반응 조절이 일어나고, 이런 반응 조절이 담당 기관 및 조직에 전달돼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정보 전달에 있어서 내분비계는 혈액 내 호르몬과 관계가 있고요. 신경계는 신경에서 조직, 신경까지 신경 전달 물질을 이용합니다. 내분비선은 우리가 endocrine gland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직접 혈액으로 호르몬을 방출하고 혈액은 호르몬을 조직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런 호르몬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각 호르몬에 맞는 특수한 단백질 수용기와 결합해서 그래서 모든 조직으로 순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호르몬은 화학적인 구성에 따라서 아미노산 유도체, 펩티드 또는 단백질, 그리고 스테로이드로 나눠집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보면 아미노산 유도체는 아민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아민 호르몬이라는 것은 아미노산, 아미노산으로 추출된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피네프린이나 노르에피네프린, 갑상선이 이런 아민 호르몬 종류 중에 하나고요. 펩타이드 호르몬은 단백질로 추출되는데요. 뇌하수체나 부갑상선 호르몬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혈액 속에서 목표 조직의 혈장 단백질과 결합하는 것을 우리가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강화 호르몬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이것은 신장이나 생식선에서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 호르, 혈액 호르몬의 농도는 어떻게 결정되어질까요? 어, 보통 내 분비선으로부터 호르몬의 분비율에 따라서 농도가 달라지며 호르몬의 분비율과 대사율, 그리고 혈장 내 수성 단백질의 양에 의해서 농도가 결정이 되는 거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혈장량의 변화에 의해서 호르몬의 농도가 변할 수 있으며 혈장 내 호르몬 농도와 활성화된 수용기의 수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내분비선으로부터 호르몬의 분비율은 그 정보의 양과 그 정보가 흥분성인지 억제성인지 여부에 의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경계에 흥분성이 오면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가 되고 호르몬이 많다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억제성으로 호르몬의 분비를 감소하게 됩니다. 아, 칼슘 이온이나 아니면은 혈장에서의 그런 기질, 특히 포도당 같은 그런 것 등이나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 그의 호르몬이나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서 어, 호르몬의 분비가 조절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내분비선은 하나 이상의 물질로부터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며 각각 다른 효과들은 내분비선 기능을 강화시키거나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신경까지 신경 전달 물질을 이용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우리는 신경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조직에서 순환하는 혈액 내에서의 호르몬을 관계하는 것을 우리는 내분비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우리가 신경 내분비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경계와 내분비계 적절한 그런 상호 의존적인 기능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혈액 호르몬의 농도는 내분비샘에서 정보를 받아서 이것이 흥분성인지 억제성인지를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온이나 혈장에서의 포도당의 농도나 아니면 중성지방의 농도, 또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 수준에 따라서 호르몬의 농도가 결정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슐린의 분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혈장의 포도당의 농도가 높거나 아니면 혈장 아미노산의 농도가 높거나 인크레아틴이 있거나 아니면 부교감신경의 활동이 높을 때는 이자섬의 베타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그래서 인슐린의 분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근데 교감신경이 활동을 해서 혈장의 에피네프린이 높아지면 그러면 이자섬 베타세포를 억제해서 인슐린의 분비를 억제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이렇게 호르몬에 대한 농도를 조정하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호르몬의 대사와 분비는 대사작용과 분비율에 영향을 받는데요. 이런 것들이 간이나 호르몬 수용체, 신장에 의해서 조절이 되고요. 특히 혈장에서의 수성단백질의 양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과의 결합이 많아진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억제작용으로서 호르몬 작용을 억제시키는 그런 신호를 보내게끔 됩니다. 혈액 호르몬의 농도를 보면요, 혈장량이 중요하다 그랬는데요. 혈장량은 운동으로 인해서 신체 수분량이 감소하면 혈장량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통 호르몬의 그런 농도는 이렇게 해서 증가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면 혈액을 보면 혈액에서 적혈구가 차지하는 것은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적혈구 용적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운동을 많이 할수록 적혈구 용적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운동선수들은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적혈구 용적률을 갖고 있고요. 혈액을 이렇게 스핀 아웃 시켜서 보면 그러면 백혈구와 혈소판이 여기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 나머지는 혈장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혈장 속에 호르몬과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혈장에 의해서 우리 몸에 전달이 되는데, 이렇게 혈장량에 의해서 호르몬의 농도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근데 호르몬은 이렇게 특정 조직에만 영향을 미치고요. 그래서 우리 몸에는 단백질 수용체가 세포당 오백에서 십만 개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 수용체는 한 가지 호르몬에만 반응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모양의 화합물은 제한된 그런 반응만 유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별한 호르몬에는 특별한 수용체, 단백질 수용체만 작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핵내의 디엔에이 대체 활동에 의해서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지질과 유사한 특성에 의해서 호르몬이 세포질에서 단백질 수용체와 결합하는 장소인 단백질을, 세포막을 쉽게 통과해서 그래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특정 단백질 수용체를 사용함으로써 호르몬이 어떠한 특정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것은 호르몬이 특정 수용체와 결합한 후에 호르몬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세포 내 수용기의 한정을 해서 모든 수용기가 호르몬에 결합되는 상황을 우리가 포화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뇨병에 걸렸을 때는, 그럴 때는 이 포도당이 실질적으로는 이 수용기와 더 이상 결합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돼 있어서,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우리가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호르몬의 활동 기전은 세포막 수송 기전의 변화나 아니면 특정 단백질의 합성을 유발하는 핵을 자극하거나 아니면은 이 차 전령에 의해서 세포 내 특정 단백질의 활동을 촉진해서 호르몬의 활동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세포막 수송 기전의 변화는 실제로 인슐린 같은 경우는 세포 표면의 수용기와 결합해서 세포막에 있는 포도당 전달자를 활성화시키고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자극하는 디엔에이 자극 같은 경우는 수용기 복합체와 연결이 돼서 그래서 디엔에이와 연결된 특정 단백질과 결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차 전령에 의한 그런 촉진은 아, 근육을 만약에 당원을 포도당으로 지방 조직에서 중성지방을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전환할 때는 이렇게 이 차 전령에 의해서 그래서 단백질 활동을 촉진하게 됩니다. 자, 이 차 전령이라는 것은 아, 호르몬은 세포막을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수용체와 결합해서 이 차 전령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이 이제 G 단백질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차 전령들은 아, 하나의 변화가 다른 것의 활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종속적인 그런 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보통 친유성 호르몬이 원형질막을 통과를 하면 그러면 세포 안에 있는 수용체와 같이 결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결합된 이 수용체와 이 호르몬은 그러면 디엔에이의 호르몬 반응 요소에 결합해서 우리 몸의 디엔에이에 대한 그런 유전자 전사를 조절하게끔 돼서 그래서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내서 그래서 세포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차 전령에 대한 그런 순환 메커니즘을 보면요. 호르몬이 이렇게 우리 세포막에 있는 그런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지디피, 이 차 전령 지디피가 에이티피에 의해서 cyclic 에이엠피로 된 다음에 이것이 활성 피케이에이라는 그런 호르몬과 결합을 해서, 그래서 단백질과 반응을 일으켜서 새로운 그런 세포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차 전령을 우리가 순환성 에이엠피 또는 cyclic 에이엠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이 쉽게 얘기해서 G 단백질이 아데닐산염 cyclase를 활성화시키면 에이티피를 cyclic 에이엠피로 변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cyclic guanine monophosphate는 수용체 효소로서, 그래서 이 구아닐산염이 cyclase를 활성화시키면서 지티피를 cyclic 지엠피로 변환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는 또는 이렇게 inositol triphosphate나 diacylglycerol 같은 경우도 G 단백질이 연결 수용체로 막의 인지질에서 이렇게 아이피쓰리와 디에이지로 변환하게 돼서 이 차 전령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보통 보면 이렇게 호르몬이 어, 세포막에 어, 결합을 하면 이것이 지티피로 돼서 아까 얘기한 그런 아이피쓰리나 아니면 피씨케이로 돼서, 그래서 어, 칼슘 결합 단백질 카모물린에 의해서 어, 세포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호르몬이 막성은 이 수송체와 결합을 하게 되는데, 호르몬의 가장 큰 영향은 막 안이나 근처의 수송차 분자를 활성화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세포 밖에서 안으로 기질이나 이온의 움직임을 증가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인슐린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슐린이 어, 베타세포에서 분비가 되면, 그러면 세포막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의 그런 알파 소단위 외의 영역에 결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결합한 것은 다른 것에 의해서 인산화해서, 그래서 인슐린 반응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된 반응 단백질은 글리코겐 합성을 활성화해서 글리코겐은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전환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세포 안에 글리코겐 당원의 형태로 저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죠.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호르몬을 조절하는 것은 시상하부와 우리 뇌하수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뇌하수체는 뇌의 기지 부분에 있는 그런 시상하부와 연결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시상하부의 hypothalamus의 그런 통제를 받는 그런 돌출부로 있는데요. 뇌하수체를 우리가 전엽과 후엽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어, 뇌하수체 전엽은 실질적인 뇌분비선 분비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되며 우리 몸의 자극과 억제 역할을 하고요. 뇌하수체 후엽은 시상하부로부터 이어져 나온 신경조직의 특수한 신경으로 호르몬을 받으며 후엽 안쪽의 축삭 아래 혈관으로 이동해서 순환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몸에 보면 뇌에는 이렇게 pineal gland라는 송과체가 있고요. hypothymus라는 시상하부가 있습니다. 이 시상하부 밑에 pituitary gland라는 뇌하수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thyroid gland가 여기에 있고, 그래서 thymus gland는 우리 목 부분에 있는 그런 흉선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췌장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인슐린이나 글루카곤이 췌장에서 pancreas에서 분비되는 겁니다. 자, 시상하부가 여기 있으면 시상에서 아까 시상하부와 연결이 되어 있고 시상하부 밑에 뇌하수체 전엽과 후엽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호르몬을 뇌에서 신호를 받아서 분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시상하부가 있고 그 다음에 뇌하수체 전엽과 뇌하수체 후엽이 있는데요. 이렇게 뇌하수체 전엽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있고 프로락틴 그리고 부신 자극 호르몬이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성장 호르몬이 있고요. 성선 자극 호르몬으로서 우리의 성호르몬, 난포 자극 호르몬과 항체 호르몬을 뇌하수체 전엽에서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몸에 팔십여 가지가 되는 그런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운동할 땐 호르몬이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위해서 자동적으로 우리 몸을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운동을 하면 호르몬이 활성화돼서 생의 활기가 돋을 수가 있으므로 운동으로서 삶의, 삶의 활기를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